힘들어? 몇 개 안 남았네? 손목 주지 말고 더 잡아. 더, 더, 더. 더 잡아. 더 잡아서 턴으로. 무릎부터 간다고 생각해. 엄지발가락부터 시작해. 엄지발가락. 엄지발가락. 그렇지. 너무 길어. 공을 더 잡아서 턴을 했어야지. 그렇지. 지금처럼 봐봐. 이렇게 오잖아. 그렇지. 더, 더 잡아. 더 잡아서 턴부터. 더, 더. 더 잡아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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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 잡아, 더, 더. 그렇지. 더 잡아, 더, 더. 그렇지. 몇 개 안 남았어. 열 개 남았어, 열 개. 아니야. 더 잡아서 턴. 더 잡아서. 더 잡아서. 그렇지. 좋았어, 좋았어. 그걸 빠르게 해봐. 더 잡아. 그렇지. 좀만 더 잡아. 좀만 더 잡아. 그렇지. 그거 봐. 되잖아, 되잖아. 되잖아. 그지? 어. 좀만 더 잡아. 세 개 남았어. 오케이. 두 개, 두 개. 두 개. 오케이. 하나, 하나, 하나. 하나, 하나. 지금 저 잡아. 그렇지. 오케이.